안녕하십니까. 저는 조적 직종 국가대표 김규태라고 합니다. 제가 국가대표 훈련장에서 있는 하루 일과는
보통 기상은 제가 여섯 시에 일어나서 여섯 시 반에 내려가서 운동을 하고 일곱 시 반에 밥을 먹고 이제 와서 회의를 선수들끼리 좀 이야기 소통을
벽돌 한번 보시러 훈련장 같이 가보시죠. 저는 대회 때 벽돌로 자르고 모양을 이쁘게 내는 다음에 미에 중점을 맞추고 채점 포인트 치수나 이런 거 맞춰서 그렇게 하는 직종입니다. 자, 지금 이제 별관 제 훈련장에 들어왔는데요. 이게 지금 유럽 대회에서 했던 도면들인데 제가 한국 벽돌 기준으로 해서 다시 도면을 새로 만들어서 하는 상태입니다. 제가 쌓을 때 제일 그 필요한 그 도구 중에 하나죠. 이게 그 바로 흙손인데 이걸로 시멘트를 얹어서 벽돌과 함께 이제 쌓아가는 과정이고요. 중간에 하다 보면은 손가락도 많이 다치는데 벽돌이 거칠어서 긁히다 보니까 제가 손에 항상 이렇게 반창고를 붙이면서 작업을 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벽돌을 쌓으려면은 현치도라는 과정이 있는데 그걸 하고 이제 벽돌을 가져온 다음에 첫 번째 줄부터 이제 한 켜 한 켜 쌓아가면서 이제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알다시피 여기 벽돌에다가 청테이프 붙인 이유는 이게 벽돌이다 보니까 오염이 돼서 레미탈이 떨어지면은 바로 이렇게 흡수해서 여기 보시면 색이 좀 오염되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청테이프를 일단 붙여서 방지하고, 그리고 이 실띠우기라고 하는 녀석은 여기 벽돌에 그 일직선으로 쌓기 위해 가지고 양쪽 끝 기준점 벽돌에다가 맞춰서 하시면 벽돌이랑 이 실이랑 딱 맞게 해서 쌓으면은 수평으로 어느 정도 정확하게 빠르게 쌓을 수 있습니다. 조적의 매력은 일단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는 데부터 이제 벽돌을 쌓아서 이제 완성되면은 확실히 벽돌이 웅장하기도 하고 확 끌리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벽돌을 쌓기 위해서 벽돌을 가공하는 가공실인데요. 이제 벽돌을 자르기 위한 벽돌 그 가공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벽돌 자를 때 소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제가 귀마개를 꼭 하고 이제 벽돌 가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반토막이라고 하는데 이제 벽돌을 쌓을 때 꼭 필요한 재료 중에 하나죠. 네, 지금 가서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두 판을 드시네요? 원래 이렇게 많이 드시나요? 어, 어, 나야, 나야, 나야.
내가 듣게.
아, 아, 예, 예.
저한테 맞는 질기는 딱 이 정도여서 제가 항상 맞춰서 그냥 질기로 섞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그냥 제 손 같은 존재예요. 그 조적을 하기 위해서 이게 있어야지 벽돌을 쌓을 때 이제 레미탈이라든지 그런 걸 퍼서 이쁘게 다듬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제일 애착이 갑니다. 제가 공구 가방을 항상 차면서 작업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지금 여기 안에 뭐가 들었냐면 바로 이 줄자랑 줄눈대가 들었는데, 근데 이 줄자는 그 제가 벽돌을 쌓을 때 항상 높이나 그런 거를 봐야 되는데 정확하게 몇에 떨어지는 게 아니어다 보니까 제가 이쪽에 빨간 색깔로 표시를 항상 하면서 줄자를 당겨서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이 줄눈대라고 하는 애인데, 그 줄눈을 이쁘게 마감하기 위해서 일단 깎고 이걸로 다듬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빨리빨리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제가 공구 가방을 항상 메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조적이랑 미장이랑 타일 이렇게 해서 샌드위치 먹으러 가겠습니다. 제가 에그드랍 이거 햄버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제 이십이 년도에 나가는 상하이 국제기능올림픽에서 무조건 목표는 금메달이고, 금메달을 안 따면은 그냥 은메달이나 동메달은 받지도 않고 오겠습니다. 저는 금메달 따고 일단 이쪽 관련해서 좀 일을 더 집중적으로 깊게 배운 다음에 제가 사업을 한번 크게 하고 싶습니다.